안녕하세요. 오늘 강의 먼저 원음부터 들어보고 시작할게요.
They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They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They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원음 들어보셨죠? 어떤 식으로 소리가 만들어졌냐면 이렇게 만들었어요. They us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요런 느낌이었어요. 다시 한번요. They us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요런 느낌이요. 이 문장을 하나하나 이렇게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분해를 해보면 처음에 어떻게 됐냐면 they가 나왔어요. They. They use the scuba instructors. 이렇게요. They use scuba instructors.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죠? 얘네들 강세요. 외국 애들 강세. 우리나라 뭐 발음이랑 뭐 이런 것도 차이가 있지만 강세가 가장 많이 다르죠. 이게 호흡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느낌이요. 그래서 they 이렇게 들어가는 게 어떻게 하냐면 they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요. They 요런 느낌으로요. 그 다음에 use도 마찬가지요. 우리가 뭐 use, grammar in use 뭐 그런 거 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 할 때 우리들은 use, use 하지만 얘네들은 use, use 요런 느낌을 내는 거예요. 그냥 use 두 번의 소리 내는 거죠, 우리는. 근데 얘네들은 한 번에 use 요런 느낌으로 소리를 내는 거죠. The scuba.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쿠버 다이빙, 뭐 스쿠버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스쿠버에 익숙하죠, 우리들은. 스쿠버라고 말하는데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말을 하냐면 scuba, scuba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스쿠버가 어떻게 되죠? 스쿠, 스쿠 하면서 크에 강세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차이가 스쿠버라는 단어를 아마 이 모르는 분은 없을 거예요. 제 강의를 듣는 분 중에서 뭐 스쿠버 다이빙 뭐 여러 가지 말하니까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어, 어디에 정확히 강세가 들어가는지 잘 모르고 그거를 들어버릇하지 못했으면 영어를 이제 그 듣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듣기가 힘들어지면 말하기가 힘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스쿠버가 어떻게 되죠? 스쿠버 요런 느낌이 나야 돼요. 스쿠버. 다시요. 스쿠버가 스쿠버 요런 느낌. 스쿠버, 스쿠버. 그 다음에 instructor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instructor 뭐냐면 가르키다 뭐 이런 단어가 되거든요.
가리키는, 그러면 instruct 하면은 가리키다가 되니까 instructor 하면은 가리키는 사람 해가지고 어떤 지도자, 그러니까 scuba instructor 하면 스쿠버를 지도하는 사람, 이런 이런 정도 의미가 되겠죠. 뭐 스쿠버 강사 뭐 요런 느낌이 되겠죠. Instructors 요것도 마찬가지로 instructor예요. 그죠? 더 심하게 하면 instructors죠. 그죠? 근데 instruct, truck 할 때 truck 요때 강세가 오는 instructor 요런 느낌이 와야 돼요. instruct, truck, truck, truck 요때 강세가 오는 거예요. 다시요. instructors가 어떻게? instructors, instructors 요런 느낌을 낼 수 있으면 외국 애들 그 말하는 거 영화 듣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거 이게 장난치는 거예요, 이거는. Instructors 요런 느낌을 낼 수가 있어야 돼요. To help them navigate. 마찬가지로 어 help가 필요하다. help. 그죠? 근데 외국 애들은 이런 말을 하면은 알아듣지 못해. 어떻게 하면 help, help. 오 정도 느낌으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help 한 번에, 그러니까 두 번의 소리 내는 걸 얘네는 help 정도로 한 번에 소리 나는. 다시요. 다시요. 발음할 필요 없어요. 프가 무슨 뭐 입술을 뭐 닫네 뭐 이런 게 의미가 없다고 이런 거. 우리가 의미 없는 거 여태까지 붙잡고 있었던 거고 어떻게? 그냥 두 번 낼 거 한 번에 소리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도 호흡으로. 그래서 help 이 정도 help to help 이렇게요. help them navigate. 이것도 마찬가지로 navigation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길을 어떻게 가르쳐 준다고 해서 navigation 이렇게 얘기하는데 마찬가지 비슷한 단어로 쓰였어요. navigate, navigate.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어때요? 강세가 앞에 들어갔죠. navigate, navigate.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The current, the current. 이렇게요. Find their way around, find their way around. 요것도 뒷단어들도 마찬가지예요. Find죠. 찾다라는 단어 find. 여러분도 다 아시잖아요. 이거 사실 엄청 엄청 쉬운 문장이에요. 문장 자체가. They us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 find their way around. 요거 문장 자체는 그 파헤쳐 보잖아요. 이걸 갖다가 분해를 시켜보면 they use scuba instructors. 그들이 스쿠버 instructor, 스쿠버 지도하는 애들을 갖다가 사용을 했다. To help them navigate. To help them. 걔네들을 돕기 위해서. Navigate the currents. Currents 뭐, currents 하면은 뭐 해류 같은 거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런 거를 갖다가 바다에서 어떤 그런 이제 길을 찾는데 돕기 위해서 스쿠버 instructor들을 사용했다. 요런 정도 말밖에 안 돼요. Find their way around. 찾기 위해서, 그들의 길을 찾기 위해서 이런 게 그러니까 길을 찾기 위해서 스쿠버 어떤 강사들을 사용했다 정도의 문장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이루어진 단어는 거의 뭐 애들 애들 장난이죠, 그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 이제 귀에는 잘 안 들리는 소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한번 소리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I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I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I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네, 들어보셨죠? 어떤가요? 이렇게 제가 말하듯이 이 강세를 따라하니까 훨씬 더 낫죠. 어디에? 아, 어디에 강세가 정확히 정확히 들어가는구나. 그죠? Help me 이게 아니라 help me 이런 느낌이 나게끔. Navigation 아니죠? Navigate 이런 느낌이 나게끔. Instructs, instructors 이런 느낌 아니야? Instructors 이런 느낌이 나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 발음이 분명히 있어요. 그죠? Help me 할 때 P 발음이 있을 거고 instruct, truck 할 때는 R 발음이 있을 거고 발음도 분명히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근데 핵심적인 건 뭐냐면 발음을 공부하지 않아도 강세를 완벽히만 익힐 수 있으면 소리가 들릴 수밖에 없는 거고 발음 자연스럽게. 우리가 랄랄랄랄라 할 때 그 랄랄라 라 할 때 혓바닥 라 한번 해보세요. 랄랄라 해보면 그 이게 치거든요. 위천장을 쳐요. 입, 입천장을 치는데 우리 이거 알면서 하는 거 아니라고. 그죠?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영어 발음도 알, 알, 그러니까 배워서 해야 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영어 자체가 들리면 하게 되는 거지. 그럼 영어 자체가 들리기 위해서 뭐 해야 되냐? 영어 강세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똑같은 단어죠. Use, 그죠? Use. 우리나라도 use 어쩌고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죠? 사용하다라는 뜻. 근데 얘네들은 u의 강세를 use 요런 느낌으로. 다시요. use 요런 느낌으로 소리를 만드는 거예요. 잘 연습하시기 바랄게요. 마지막 문장 들어볼게요.
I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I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 I use the scuba instructors to help them navigate the currents, find their way around.